이번에는 새로운 유형, 탈락 유형 해볼게요. 네, 탈락부터는요. 공부할 때 자음 현상하고 모음 현상을 나눠서 공부하세요. 그러니까 다 공부하고 나서 아 이건 자음 탈락이고 아 이건 모음 탈락이네 요렇게. 왜 그러냐면 교체는 전부 모음 없었어. 전부 자음이야. 음. 우리가 음극규 했죠? 비음화 했죠? 유음화, 구개음화, 그리고 된소리. 이렇게 다섯 개 했거든. 이거 전부 자음이 바뀌는 현상이야. 자음 변화. 근데 탈락은, 탈락부터는 자음 현상도 있고 모음 현상도 있어요. 공부하고 나서 너네 스스로 모음에 뭐가 있지? 자음에 뭐가 있지? 이렇게 한 번 더 정리해 주자고. 알겠어요? 그러면 볼게요. 자음부터 볼게. 일단 탈락은 있던 게 사라져. 그럼 음변동이 일어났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있던 게 사라져. 어. 그러면 음변동 현상이 일어났어? 개수, 음운 개수 줄어들지. 물론 탈락만 있는 단어에 한해서야. 탈락 일어나고 그 다음 첨가 현상이 일어나네? 그러면은 똑같지. 일단 기본적으로 탈락 현상은 음운의 개수가 줄어드는 현상이다. 그러면 너무 중요한 거 나왔죠? 자음군 단순화. 얘는 음절 끝에, 그러니까 받침이 겹받침인 경우 쌍받침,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이 아니야. 얘네는 음끝규예요. 적어놓으세요. 얘네는 음끝규 현상이야. 그러면 자음군 단순화 현상은 뭐냐면 아까 안다 했었잖아. 지금 흑, 리을 기역 있잖아. 두 개를 한 번에 쓰는데 독립된 자음으로 인정해준 쌍자음 애들 아닌 애들 얘기하는 거야. 이때 잘 보세요. 우리 지금 탈락 현상이야. 두 자음 중 하나가 탈락하여 하나만 발음되는 현상이야. 그럼 누가 탈락해요? 그걸 공부하는 거야. 그걸 공부해. 일단 여기 밑에 나, 많이 나와 있긴 한데 우리도 읽어볼 거긴 하지만 쓰면서 정리할게요. 여기다 적어두세요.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어요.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어. 원칙은 두 자음 중에 앞자음이 남는 거야. 앞자음으로 발음을 해요. 그 얘기는 뒷자음이 탈락해.
문제는 예외는 조금 개수가 된다는 점. 외워야 돼. 일단 예외는 뒷자음으로 발음한다. 그럼 뒷자음으로 발음하면 언제? 첫 번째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읍이 올 때. 그래서 이거 어떻게 외우세요? 개미피라고 외우는 사람도 있고 폐, 기, 물 뭐 이렇게 외워도 되고 원하는 대로 외우세요. 그래서 닭, 여기 있던 흙 이런 애들 얘 발음할 때 닭 뒤에 남죠. 흙 뒤에 남죠. 그리고 삶은 어찌고 라이프 얘기할 때야. 라이프 삶. 그리고 리을 피읍은 읍다 할 때 읍인데 문제는 얘가 발음기호 안에 못 들어와. 그래서 비읍으로 바뀌어. 일단 첫 번째. 두 번째는 얘가 예외야. 그 얘기는 기역이 아니고 리을로 발음할 때가 또 있어요. 그럼 언제 이러냐면 용언의 어간의 끝소리가 리을 기역이고 어미의 첫소리는 기역일 때, 기역일 때. 너무 중요해. 니은부터 히읗까지는 안 된다고. 요거 한번 해보세요. 얘 발음 기호 채우고 얘 발음 기호 채워봐. 십 초 줄게. 시작. 했지? 얘는 일 번 조건 막다. 근데 예사 예산에 된소리 막다. 일 번 조건이야. 근데 얘는 이 번 조건이야. 말, 개에서 기역, 어미 첫소리 기역 조건이거든. 그러면 얘는 리을로 들어가야 돼. 그리고 깨. 왜 아까 방금 된소리 하고 왔죠? 된소리 조건 보고 오세요. 요렇게 가야 돼. 됐나요? 음. 삼 번 잘 쓰세요. 삼 번, 삼 번 여기다 쓸게. 삼 번 조건. 삼 번은 어, 여긴 그나마 규칙성이라는 게 존재했는데요. 여긴 규칙성이 없어. 외우세요. 뭐냐면 요렇게 생기네. 리을 비읍이면 얘들아 얘 일 번이 없어서 리을로 발음해야 되는데 얘만 여긴 된소리, 따는 된소리야. 얘만 비읍으로 들어가. 그리고 이거 활용형도 전부 얘도 밥고로 하는 거예요. 또 된소리 들어가. 또 넙, 적, 하, 다. 한번 써보세요. 넙, 저, 얘 비읍, 카다. 이 카가 되는 건 뒤에서 설명할게요. 넙, 둥, 글다 아니고요. 일단 넙 쓰고 또 된소리, 둥, 글, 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것들은 어쩔 수 없으니 받아들입시다. 이게 된소리, 아니 미안해요. 자음군단순화. 근데 이거 요거 설명할게요. 뭐냐면 음급규에서 하고 온 얘기인데 연음현상 이제 배웠으니까 딱 이렇게 겹받침 나오면 음, 흑 누가 모르고 누가 모른다고 이렇게 쓰는데 똑같이 형식 형태 소인 모음 시작하는 단어가 나오면 잠깐 십 초 정도 생각해 보자고. 바로 탈락시킬 게 아니고요. 뒤에 있는 뒤에 있는 자음을 뒤로 보내서 첫 소리에 위치시키세요. 흘기 이렇게. 어 그럼 선생님이 탈락 안 일어나요? 어, 안 일어나. 왜요? 연음하면 되거든. 어, 값이 비싸다 할 때도 값이 비싸 할 때도 값, 시 이렇게 연음해, 연음해 주셔야 돼. 근데 연음하고 나니까 또 예사 예사네. 그래서 여긴 된소리 값이. 그러니까 이거 된소리인 건 알겠는데 여기로 이렇게 연음 넘어와야 된다고. 아시겠어요? 음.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